대한민국 봅슬레이 스켈레톤 국가대표팀의 시즌기 시작합니다. 출국하시는 건가요?
아, 예. 훈련 나갑니다.
이경민 선수 출국하시는 기분 어떠세요?
아, 집에 가고 싶었어요. 아이고.
기다리는 모습.
언제야? 봤어?
여기 뭐하러 온 건가요, 이경민 선수?
아, 지금 저희가 공항 도착해가지고 썰매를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썰매 이제 빼는 작업하러 여기 왔습니다.
아, 썰매가 혹시 여기 있나요?
저도 잘 처음 와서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한국에서 보낸 썰매가 여기 공항 여기 세관 쪽으로 오는데 저희가 그걸 다 빼가지고 이제 트럭에 싣고 떠나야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여기 참 너무 재밌다. 녹음된 거 이거.
와, 이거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있었는데요.
네.
벌써 8시인데 지금 아직 저희 썰매 안 온 건가요?
그러니까 썰매는 여기 도착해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장소를 못 찾고 있어가지고.
아, 정말
저한테 물어봤어요.
저희 썰매 왜 못 찾고 있나요?
제 말이요. 아니 여기 개넓은데 씨. 아, 진짜 존나 개고생하네 진짜. 아. 저기 짐이 이미 실어져 있어요.
들어가기 전
준수야, 내 가방도 빼주라. 그 차에.
현재 시간 11시 34분.
죽다 살아나.
운전자의 졸음운전으로 죽다 살아남.
Yeah. What's his name? Im. Im. Yeah. That I can remember. So no problem.
진이야. 한신아, 너도 이거 모르지? 누가
방 어떻게 가요?
일로 가라고.
좁다. 열악하네요, 방.
네, 생각보다 너무 열악하네요.
<laughs> 엄청 작은데?
형, 그래도 뭐. 아,
거의 24시간 만에 눕는 모습입니다.
피곤해.
독일은 이렇게 딸싹 붙어서 자야 돼요.